오늘은 가을, 겨울 제철 과일, 단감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단감은 맛도 좋지만 우리 몸에 정말 좋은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가득하답니다. 면역력 강화부터 피부 건강까지 지금부터 단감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 첫 번째, 면역력 강화. 단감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서 감기 예방에 탁월해요. 단감 하나만 먹어도 하루 권장량의 백사십 퍼센트를 채울 수 있다니 놀랍죠. 두 번째, 눈 건강 지킴이. 베타카로틴과 루테인이 망막을 보호하고 시력 저하를 예방해 준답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많이 보는 현대인에게 필수. 세 번째, 쾌변을 돕는 소화 촉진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 좋고 펙틴 성분은 콜레스테롤 배출까지 도와준대요. 네 번째, 심혈관 건강에도 good. 칼륨이 혈압을 낮춰주고 항산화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준답니다. 다섯 번째, 항산화 폭탄. 비타민 A, C, 루테인 등 항산화 성분이 노화 방지, 세포 손상 예방에 도움을 줘요. 흡연자에게 특히 좋다는 탄닌 성분도 풍부하답니다. 여섯 번째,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 항산화제가 염증과 피부 손상을 줄여주고 주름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 꾸준히 챙겨 먹어야겠죠. 일곱 번째, 피로해소. 비타민C가 피로 물질인 젖산 분비를 억제해서 피로회복에 도움을 준대요. 마지막으로 체중 관리에도 으뜸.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많아서 포만감을 줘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단감의 탄닌 성분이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또 위장이 약한 분들은 속쓰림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더 건강하게 먹는 법. 견과류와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율을 높일 수 있답니다. 단감의 비타민과 견과류의 지방이 만나면 금상첨화. 오늘부터 맛있는 단감으로 건강도 챙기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